안녕하세요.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아, 인터넷에 그 우리나라에서 그 억울한 동물 중에 하나가 그 청설모더라고요. 이 청설모가 억울할 이유가 없는데 왜 그러냐 한번 살펴보면은요, 이 청설모는 외래종이다 이렇게 소문이 났대요. 청설모는 토종입니다. 외래종 아닙니다. 다람쥐도 토종이고요. 그 이름에서 보듯이 푸를 청자, 지서자를 쓰거든요. 근데 청서라고 불렀는데 조선시대 그 양반들이 이 그 꼬리를 잘라서 그 붓으로 쓰는데 아주 유용했대요. 그래서 이 청서모, 청서모 하다가 발음이 청설모로 바뀐 거죠. 이렇게 옛날부터 그 우리 조상들하고 친숙한 그 토종 동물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가 그 다람쥐를 잡아먹는다 이렇게 소문이 났대요. 예? 물론 이게 청설모나 다람쥐나 다 잡식성 동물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육식도 해요. 그렇지만 대부분이 뭐 도토리나 밤이나 잣이나 호두 이런 초식을 먹어요. 뭐 번식기라든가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영양보충으로 뭐 먹을 수도 있겠죠, 육식을. 그리고 뭐 새 알이나 작은 곤충이나 작은 벌레들은 잡아 먹어요. 그렇지만 대부분은 육식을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왜 그런 소문이 났느냐? 시월이 되면은 다람쥐들이 쫙 사라져요, 갑자기. 청설모는 계속 남아있는데, 그러니까 다 잡아먹었다 이렇게 소문이 났나 봐요. 근데 그건 아니고요. 다람쥐들이 겨울잠자로 땅속으로 들어간 거예요. 이게 청설모는 저그 겨울잠을 안 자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남아있고, 다람쥐는 겨울잠자로 들어갔으니까 이제 없어진 거죠. 그것 때문에 그냥 그런 것이지 잡아먹지 않습니다. 물론 그 영역 다툼이라든가 먹이 다툼을 하면서 싸울 수는 있어요. 그러나 서로 잡아먹을 정도의 육식은 아니에요. 그리고 또 청설모는 포악하다 이렇게 소문이 났는데, 사실은 그거는 이 먹이 먹는 방법의 차이예요. 이 다람쥐는 도토리나 밤이나 이렇게 떨어진 거 있잖아요, 그죠? 떨어진 걸 주워 먹거든요. 근데 이게 청설모는 나무에 달린 걸 따먹어요. 그러니까 잣이나 호두 키우는 농부 입장에서 보면 아주 굉장히 나쁜 동물이잖아요. 그래서 소문이 그렇게 난다 봐요. 그리고 실제로 또 농부한테는 굉장히 큰 피해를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유해동물로 지정된 건 맞아요. 그러나 이게 청설모가 그 외래종이다, 다람쥐 잡아먹는다, 그리고 성질이 포악하다, 이런 그는 오해에 비롯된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 자, 이제부터는 <laughs> 여러분들 청설모에 대해서 그런 오해는 푸시고, 다람쥐처럼 그렇게 귀엽고 예쁘지는 않아요. 조금 거무튀튀한 색깔이고 조금 더 덩치도 크기 때문에. 그렇지만은 그, 그런 오해는 이제 그만하시고 제대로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그 청설모에 대한 오해를 몇 가지 이렇게 풀어봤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